안녕하세요. 오늘은 종국재판 문제 한 문제 보겠습니다. 이중기소의 경우 공소기각 판결을 하도록 규정한 형사소송법은 동일 사건에서 피고인으로 하여금 이중위험을 받지 않게 하고 법원이 두 개의 실제 판결을 하지 않도록 함에 있는 것이다. 형벌에 관한 법령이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으로 인해서 소급하여 그 효력을 상실하였거나 법원에서 위헌 무효로 선언된 경우 법원은 그 법령을 적용하여 공소가 된 피고 사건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해야 하므로 이 경우 법원이 면소 판결을 선고했다면 그에 대한 상소가 가능하다. 자, 위헌 결정 나오면 무죄죠. 근데 무죄를 해야 되는데 면소를 때려버렸네요. 원래 면소 판결에 대해서는 무죄를 구하는 상소를 할 수 없죠. 이게 형식재판이기 때문에. 다만 면소 자체가 지금 잘못된, 잘못된 판결이기 때문에 무죄를 할 걸 면소했기 때문에 제대로 해달라고 상소를 할 수 있는 거죠. 국회의원의 면책특권에 해당하는 속하는 행위에 대해서 공소가 제기되었다면 공소권 없음에도 불구하고 공소가 제기된 것이므로 법원은 공소기각 판결을 해야 된다. 면책특권은 공소기각 판결 사유죠. 형소법의 관할위반 판결은 종국재판에 해당하지 않는다. 관할위반도 당연히 종국재판이죠. 해당하지 않는다. 틀린 겁니다. 그래서 이중기소, 이중위험 받지 않게, 이중위험 받지 않게 하기 위한 것이다. 어, 위헌결정 나왔으면 무죄를 때려야 되는데 법원이 잘못해서 면소를 때렸다면 이때 상소할 수 있는 것이고, 국회의원 면책특권 당연히 법률 위반이기 때문에 공소의 판결을 때려야 되고요. 관할위반도 종국재판입니다. 그래서 틀린 거는 사 번입니다. 수고했습니다.